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소리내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에 화가 난 회당장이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일할 날은 엿새나 있다. 그러니 그 날에 와서 병을 고치고 안식일에는 하지 마시오. 주께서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이 위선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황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 끌고 나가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인이 십팔 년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여 있었으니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풀어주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아멘. 이스라엘은 과거 포로 기간을 거치면서 성전에서 예배할 수 없었기 때문에 각 지역마다 회당을 만들고 안식일에 회당에 모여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전통을 따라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셨지요. 그때 십팔 년 동안이나 병으로 고통받는 여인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아, 네가 네 병에서 해방됐다. 자유케 되었다. 참 복된 소식이죠. 그런데 이 여인의 병고침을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회당을 관리하던 회당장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율법을 내세우며 안식일에 병을 치유하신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시고 위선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는 율법을 지키는 신실한 사람 같지만 정작 율법의 정신은 잊어버리고 나를 위한 예외는 꺼림낌이 없지만 남을 위한 예외는 엄격한 그런 모습을 바로 위선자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우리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에 화가 난 회당장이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일할 날은 엿새나 있다. 그러니 그날에 와서 병을 고치고 안식일에는 하지 마시오. 주께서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이 위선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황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 끌고 나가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인이 십팔 년 동안이나 사단에게 매여 있었으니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풀어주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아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본인의 삶과 생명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기억하는 사순절, 우리도 예수님처럼 진심으로 우리의 삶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